안녕하세요, 다둥이차 이범입니다. 오늘 출고된 차량은요, 세 대째죠 지금. <laughs> 아, 너무 정신이 없어요. 너무 바빠요. 그랜드카니발 이천십사 년식입니다. 고객님 파주에서 지금 기다리고 계세요. 저한테 연락 오셔서 문의하셔가지고 좀 안 되는 부분 좀 풀어드린 게 있습니다. 우리 고객님 정말 차 컨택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 우리 고객님 근데 원하시는 조건을 좀 많이 해드렸어요. 캠핑 뭐 아니면 어디 놀러를 많이 가신대요. 카니발이 어떻습니까? 제가 진짜 꼼꼼하게 다 그 차주랑 얘기 다 하고 정말 꼼꼼하게 봐드린 거예요 이거. 우리 고객님 자주 놀러 다니신다고 하셨는데 타이어를 좀 볼게요. 타이어 보면은 우 많이 들어가죠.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살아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휠은 좀 장기스가 있네요. 휠은 좀 장기스가 있고 지엘엑스가 웬만한 그 그래도 기본적인 옵션은 들어가 있습니다. 리모컨 키도 다 들어있고요. 핸들 열선 이걸로도 백미러 기름도 어느 정도 넣어드렸고, 키로수는 좀 있어요. 십구만 구천인데 이 키로수에 비해서 이게 용도 이력도 없고 막 탄 차가 아니라는 거를 증명하는 게 이 엔진 소리 이런 걸 들어보면 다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변속 충격만 봐도 보세요. 진짜 안 좋은 차는요 이렇게 이렇게 돼요. 발 지금 후진 해야 되는데 충격이 없습니다. 룸미러 하이패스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다 달려 있습니다. 이 정도 우리 고객님 조건에서 이 정도 차량을 구매하신 거는 엄청난 획기적인, 뭐라 그래야 되지? 뭐, 뭐 그런 뭐 그런 <laughs> 죄송합니다. 십일 인승이지만 솔직히 뒤에는 못 타요 사람. 저거 너무 힘들어요. 힘듭니다. 저거는 밑으로 접어놓고 열을 밀어놓고 한 여섯 명, 많게는 일곱, 여덟 명이 좀 타시는 게 좀 그래도 어른들이 타고 이렇게 불편하지 않게 탈 수 있고요. 창문 자동이에요. 창문 자동. 원래 이거 뒤에 안 열렸어요. 유리창 그냥 너무 답답했는데, 하지만 십일 인승이라 우리 아이들과 이제 부모님들의 안전성을 위해서 리미티드가 걸려 있어요. 백십 킬로미터 이상 안 나가죠. limit이 걸려 있지만 그 누구보다 빨리 갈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죠. 버스 전용 차선을 탈 수 있습니다. 버스, 우리 고객님 버스 전용 차선 타시고, 아니 이렇게 여행 많이 식구들이랑 많이 다니시고요. 안전운전 항상 하시고요. 다둥이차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빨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